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리스탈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요, 오월 말 정도에 일본 도쿄여행을 다녀왔었는데 구석구석 여행이라기보다는 조금 힐링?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어, 두 번째로 쇼핑. 진짜 도쿄는 쇼핑의 천국이에요. 좀 뻔한 쇼핑 말고 그냥 좀 뭔가 안 사봤던 거, 좀 새로운 거를 사보자 라는 생각으로 갔던 그런 여행이었어요. 그래서 쇼핑 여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엄청 눈에 꽂히지 않고서는 많이 구매를 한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많이 구매는 안 했어요. 정말 필수품 같은 거? 마키아주 뷰러입니다. 마키아주 뷰러는 제가 몇 년째 사용하고 있는지 모를 정도로 한, 그리고 사용한 개수도 한 다섯 개 이상은 될 것 같아요. 이번에도 간 김에 마키아주 뷰러를 좀 사오려고 생각을 했었어요. 다음에 제 여행 브이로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laughs> 화장품 파우치를 한국에 모조리 다 두고 가게 됩니다. 어차피 살려고 했지만 살 수밖에 없었던 그런 아이였죠. 이 마키아주가 시세이도 라인이에요. 저 같은 눈 모양이신 분들에게 좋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두 개를 샀고 한 개는 거기서 뜯어서 바로 사용을 했고 한 개는 쟁여가지고 왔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더 진행하기 앞서서 오늘 바른 립스틱 왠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미리 설명을 해드릴게요. 레어카인드 코랄 해빗이라는 컬러를 베이스로 발랐어요. 그 다음에 안쪽에 제가 뭐 여름만 되면 찾게 되는 립스틱이에요. 슈에무라의 엠오알, 아마 강남 오렌지라는 그 컬러일 거예요. 이런 쨍한 오렌지 컬러. 이게 톡톡톡톡 안에다가 발라줬어요. 어, 면세에서 산 거부터 보여드리면 사실 면세에서는 진짜 뻔하고 뻔한 제품만 샀기 때문에 별로 딱히 보여드릴 건 없어요. 메이크업포에버 이거는 구 버전 제가 쓰고 있던 거 탈탈 다 썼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 더 구매를 했습니다. 또 저의 또 인생템이죠. 이 프리사이슬리. <laughs> 또 세 개 세트를 구매해서 하나는 동생을 주고 하나는 거, 그 자리에서 바로 뜯어서 썼어요. 또 브로가 없었기 때문에. 또 한 개는 구독자님 선물로 또 드렸죠. 그래서 또 재고가 없어요. 다음에 아빠 나갈 때 좀 사다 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좀 항상 쟁여놔야 마음이 편한 제품입니다. 이거. 짠! 뭘까요? 바로 라메르 크림인데요. 보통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기본 라메르 크림은 아니고 약간 여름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여행 가서도 잘 썼고 지금 현재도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요. 제품 자체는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잘 쓰고 있어요. 근데 가격대가 정말 정말 사악합니다. 삼십삼만 원. 경험 삼아 한번 써본 거고 다시 구매는 안 할 것 같은데, 근데 크림은 좋아요. 자세한 제가 후기나 크림 써보는 그런 모습 같은 거는 제가 여기 링크를 달아놓을게요. 여기 영상. 제가 저번 브이로그에서 사용을 했거든요. 그리고 또 면세에서 꾸준히 구매하는 제품, 바로 이겁니다. 비페스타 아이 메이크업 리무버. 리무버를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그냥 여기 아주 정착을 했어요. 그래서 진짜 주변 사람들한테도 비페스타 써, 비페스타가 최고야 이런 얘기를 하는데 진짜 뭐 안 지워진다는 마스카라 같은 것도 다 지워지고 그냥 눈도 시리지도 않고 저는 정말 잘 쓰고 있어요. 몇 년째 이렇게 쟁여놓으면 또 한 일 년 써요. 되게 오래 쓰기 때문에 면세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코닥 미니샷이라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카메라 같이 생긴 아이거든요. 근데 얘는 카메라는 아니고 카메라 기능도 하는 프린터기? 약간 그런 제품이에요. <laughs> 저의 행복한 덕질을 위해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여기다가 뭐 매달 아니면 매주 다른 준규의 모습을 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고요. 이게 블루투스로 연결이 돼요. 그래가지고 핸드폰이랑 바로 연결을 해서 바로 내가 원하는 사진을 뽑을 수 있고요. 또 이걸로 직접 이렇게 찍어가지고 뽑을 수도 있어요. 음, 저는 되게 만족을 하거든요. 또 호불호가 갈리더라고요. 별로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화질 자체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화-, 사진이 선명하게 뽑히는 사진을 원하신다면은 이거보다는 뭐 캐논의 그 유명한 거 있잖아요. 그걸 더 추천을 드리고요. 그 대신 저같이 이렇게 여행 때 가져가서 쓴다던가 뭐 생일 파티할 때, 어, 그럴 때 들고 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이 한 십만 원대였어요. 면세에서. 이게 구매하면 원래 한 이십 장이 들어있어요. 이 필름이. 근데 이제 이십 장 갖고는 택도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아예 면세에서 사는 김에 코닥의 요거를 오십 장 거를 두 개를 샀고, 근데 사실 저는 한 개만 산 것 같은데 제가 두 개를 샀더라고요. <laughs> 두 개에서 백 장이랑 이거 코닥 올인원, 이거는 스티커 카트리지예요. 그래서 이거는 또 준규 사진을 뽑아가지고 스티커로 쓰기 위해서, 어, 스티커 카트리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백이십 장을 구매를 했어요. 짠! 젠틀몬스터하고 펜디하고 콜라보한 제품의 선글라스를 구매를 했어요. 제가 선글라스가 사실 한 개도 없거든요. 왜냐면 잘 안 써서. 저 또 눈이 나쁘니까 선글라스 끼려면 렌즈를 따로 껴야 되거든요. 그래서 잘 안 썼는데 그래도 선글라스가 또 가끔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 하나도 없는데 그냥 하나 장만할까 해가지고, 어, 고민하다가 하나 구매를 했고요. 그냥 사는 거랑 면세랑 만 원 차이인가 이만 원 차이인가 밖에 안 났어요. 굳이 뭐 면세에서 꼭 사야 된다라는 그런 제품은 아니에요. 젠틀 자체가 세일을 잘 안 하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이런 제품이에요. 펜디의 노란색이 여기 딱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에 젠틀 펜디라고 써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룩에 뭔가 너무 안 어울리지 않나? 사실 제가 이런 느낌의 이런 샤랄라한 느낌의 옷을 잘 안 입기 때문에 그래서 뭐 여름에 진짜 햇빛 쨍쨍할 때 쓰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면세에서 구매한 거는 끝이고요.
음, 그 다음에 마저 화장품류를 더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캔메이크 제품이고 이거 눈썹 유지력을 높여주는, 지속력을 높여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물이 닿아도 뭐 안 없어지고 약간 이렇게 머리 저처럼 이렇게 한쪽으로 넘기신 분들은 여기가 사실 계속 닿아서 지워지거든요. 저도 그렇고. 근데 뭐 저는 사실 원체 나가면은 메이크업 수정 안 하고 별로 신경 안 쓰는 타입이지만 이런 게 되게 신경 쓰이는 분들이 있으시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한테 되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이것도 캔메이크 제품이에요. 파우더인데 이십사 시간 뭐 어쩌고저쩌고 써져 있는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고, 사실 제가 화장품 파우치를 두고 가가지고 그냥 무작정 구매했는데 사실 제가 면세에서 아까 그 파우더를 구매했잖아요. 그걸 깜빡 잊고 그냥 구매를 한 거죠. 그래서 이거는 사용을 안 했었거든요. 보이세요? 이렇게 하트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뭐 동생 말로는 잘 때도 발라도 되는 그런 파우더라고? 뭐 그러는데 확실하진 않습니다. 지금 한번 막 발라보는데 그냥 막 이렇게 손에 발랐을 때 뭐 엄청 좋다 이런 느낌은 사실 잘 모르겠고 써봐야 알 것 같아요. 로지로사 퍼프. 사실 이거 말고 약간 이렇게 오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 퍼프 아시죠? 로지로사 퍼프. 그거를 주로 많이 사용을 했었었는데 이번에 가니까 이 퍼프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한번 해봤어요. 근데 사실 저는 한번 사용을 해봤었거든요. 근데 그닥 좋다는 느낌은 사실 못 받았어요. 조금 더 다른 제품이랑 사용을 해본다든지 뭐 물을 먹여서 사용을 해본다든지 조금 더 시도를 해보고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문랑문랑 문랑문랑. 물 적셔서 쓰면 좋으려나? 그러니까 마스카라를 하나 구매를 했어요. 마이래쉬? 이게 그 에토코스메? 에트코스메? 그 거기서 일 위라고 써져 있더라고요. 마스카라 일 위. 그래가지고 요거를 구매를 했는데 되게 얇게 되어 있고 약간 그 일본 메이크업 특유의 정말 여리여리하고 어, 되게 깔끔하게 발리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굉장히 처져요. <laughs> 처지는 거 말고는 롱 래쉬 기능이라든지 되게 깔끔하게 발리는 그런 느낌들이 저는 좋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다음에 다시 사용을 해보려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일 것 같아요. 이렇게 입술 모양으로 된 플럼핑 기능이 있는 립글로스입니다. 어디 브랜드인지 전혀 감이 안 와요. <laughs> 이것도 그냥 립글로스를 하나 사본 건데 그냥 케이스가 귀여워서 샀어요. 이렇게 음, 입술 모양이거든요. 얘는 약간 푸른빛 펄이 들어있는 그런 느낌의 제품인데요. 제가 좀 써서 여기 봉에 좀 묻긴 했는데 컬러가 엄청 잘 보인다던가 그런 제품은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푸른빛의 펄감이 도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렇게 바르면 바로 입술이 좀 화해져요. 그래서 플럼핑 기능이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사실 뭐 그렇게 <laughs> 그런 큰 느낌은 없어요. 제가 일본에서 귀걸이 하나를 샀어요. 일본은 이 귀찌의 천국이라고 할 정도로 귀찌 제품이 많이 팔거든요. 근데 이번 여행에서는 이상하게 귀찌 제품을 잘 못 봤어요. 그러다가 그 키치조지라는 연남동? 약간 연남동보다 훨씬 사람이 적고 아기자기한 소품샵 같은 게 많은 그런 곳이에요. 거기 초입에서 <laughs> 어, 바로 구매를 한 귀걸이입니다. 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얘가 진짜 화사하게 분위기를 딱 살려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한 만 얼마대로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 근데 너무 귀여워. 이거 말고 다른 컬러도 있었는데 그것도 사올 걸 그랬나 봐요. 이거는 이제 뭐 제 거라기보다는 그냥 집에다가 좀 두려고 다 같이 구매를 한 건데 그 키치조지가 정말 이런 작품들, 작가님들의 제품들 뭐 이런 게 되게 많아요. 근데 거길 지나다니는데 동생이 여길 꼭 가보고 싶었다고 하면서 들어간 곳이 있어요. 페이퍼 아트 제품을 판매하는 곳이에요. 종이로 이렇게 뭐 엽서, 카드, 뭐 이런 장식품, 뭐 이 비단 꽃뿐만이 아니라 뭐 동물, 뭐 요만한 종이들, 요만한 거 막 오십 원, 백 원 이렇게 파는 것 같아요. 또 어디 한 곳을 들렀는데 거기도 약간 빈티지 가게 같은 느낌이었어요. 거기서 이, 이 병을 본 거죠, 엄마랑. 이천 얼마인가 그랬어요. 한 삼천 원 돈? 그래서 삼천 얼마에 정말 저렴하게 이 병까지 구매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 거실에다가 전시를 해두고 있습니다. 음, 너무 이뻐요. 잘 산 것 같아, 진짜. 그 다음에 또 키치조지에서 구매한 게 또 있어요, 여기. 여러 가지 티를 판매하는 곳인데 이런 걸 구매를 해왔어요. 너무 포장부터 너무 상큼상큼 귀엽지 않나요? 이게 뭐냐면 딱 가자마자 이제 티들의 향을 맡을 수 있는데 복숭아 향, 막 블루베리 향, 막 파인애플 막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막 얼그레이 티를 봤지만 이런 막 너무 상큼상큼한 이런 티들은 처음 본 거죠. 그래서 보자마자 너무 좋아가지고 구매를 한 제품들입니다. 얘네들이 대박인 게요. 그냥 티로 먹는 것뿐만이 아니라 사이다에다 이걸 넣어가지고 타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달달하고 너무 맛있더라고요. 거기서 그냥 진짜 사이다 한 병에다가 이거 두 개를 넣고 우리시더라고요. 그래서 맛을 보여주셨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그리고 딱 먹자마자 저희가 이걸 한 개 담았었는데 야, 한 개 더 갖고 와 <laughs> 이래가지고 한 개 더 구매를 했었죠. 근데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티들을 구매했는데 약간 선, 선물용으로도 드리고 집에서 먹을 거는 조금 더 가격 대비 괜찮은 제품으로 이런 우려 먹을 수 있는 이런 티로 구매를 했습니다. 얘로 냉침을 해먹으면 진짜 향이 좋아요. 그 복숭아 아이스티에서 단맛이 쏙 빠진 그런 향? 그런 맛입니다. 또 제가 엄청난 가방 덕후 아닙니까? 가방에 미쳐 사는 사람인데요. 가방을 또 안 살 수가 없죠. 가방을 사왔습니다. 짠!
보이시나요? 이렇게. 소호소호라는 브랜드 아실 거예요. 소호소호는 그 가방으로 유명하죠. 블랙 바탕에 숫자가 써져 있는 이렇게 들 수 있는 가방이 유명한데 저도 그거를 살까 하다가 막상 실제로 보니까 그닥 땡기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물론 동생이 사기도 했어요. 그래서 동생이 사니까 뭐 나중에 진짜 들고 싶으면 동생 거 빌려도 되니까 저는 다른 거 사자 해가지고 요거를 일단은 하나 샀어요. 얘는 한 만 얼마대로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이 천만 만 얼마대고 가죽줄을 또 따로 구매해야 되거든요. 이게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것도 한 만 얼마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두 개 합쳐서 삼만 원대 정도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기억에. 이렇게 연결을 해서 들 수 있는 가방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어깨에 메고 이렇게 다양한 천이 있었는데 저는 뭔가 여름에 어울리는 제품을 사고 싶었어요. 그 다음에 짠! 사실 얘는 선물용으로 구매를 했었는데 어, 선물을 못 주게 된 것도 있고 일단 제 마음에 너무 쏙 들어서 <laughs> 사실 제가 갖고 싶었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음 귀여워 이렇게 드는 가방이에요. 삼만 사천 엔이었어요. 그러니까 한 뭐 삼만 원 후반대 정도 되겠네요. 여름에 너무 어울리는 이런 토마토 토마토한 이런 패턴이 너무 제 마음에 쏙 들었고 이게 이렇게 열면은 안에 또 이런 동전 지갑이 있어요. 그래서 열면 이렇게 또 하나 더 보관을 할 수 있는 너무 세심한 디테일. 그런데 더 세심한 디테일에 놀랍니다. 뭐냐면요, 처음 딱 열면 있는 안에 여기 천이랑 두 번째 동전 지갑 쪽 안에 열면 이 천이랑 달라요. 왜냐면 동전이 들어가면은 아무래도 이런 천에 막 색깔이 물들기도 하고 막 그렇잖아요. 그거를 약간 방지하기 위해서 그런지 여기는 약간 그 방수 재질 같은 그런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되게 이런 세심한 디테일, 어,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 그래서 여기는 동전을 보관을 하고 여기는 뭐 작은 소지품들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아주 귀여운 파우치 같은 가방입니다. 음, 이 마지막 가방 너무 사기 잘 샀다고 생각하는 가방입니다. 어, 너무 이뻐 진짜. 여러분 이거는 진짜 실물파 가방이에요. 실물파. 여기 써있지만 오프닝 세레머니라는 브랜드 가방이에요. 제가 일본 도쿄로 가면 항상 오프닝 세레머니에서 가방을 사오는데요. 너무 이쁜 거지. 그냥 마음에 안 들면 안 살려고 그랬어요. 근데 너무 이쁜 거지. 가격은 한 육만 오천 원쯤 됐던 것 같고 이 가방은 피브이씨 재질로 된 가방이고 앞에는 정말 이쁜 보라색 펄로 되어 있고 또 여기 주머니는 레드 펄 포인트가 들어가 있죠. 이 끈이랑 또 뒤쪽이랑 여기 사이드를 보면은 또 오렌지 펄로 되어 있습니다. 갓벽, 이게 갓벽 아닙니까? <laughs> 이게 여기서 보면은 이 화려함이 다 안 담길 수 있는데 이 햇빛 아래 이 제품을 딱 들면요 여러분, 반짝임이 장난이 아니에요. 눈이 막 아우 눈부셔 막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너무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거기 매장 직원분이 이거 인기 첫 번째라고, 인기 제일 좋다고, 그리고 이게 마지막 제품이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바로 <laughs> 구매를 했죠. 너무 이뻐요. 진짜 잘 샀어.
어, 옷! 옷을 소개해볼게요. 옷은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거예요, 사실. 보시지 않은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저희 숙소가 신주쿠에 있는 그레이서리 호텔이었거든요. 그래서 도착한 날 좀 많이 늦게 한 다섯 시쯤인가 도착을 해가지고 짐을 옮겨놓고 그냥 가까운 데부터 먼저 보자 해가지고 거의 거기 가까이 있는 루미네 스트리트? 거기를 갔어요. 사실 덩치가 있다 보니까 맞는 옷을 그렇게 스트리트에서 찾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더 많이 사고 그러는데 어, 마침 좀 오버사이즈 제품들 많이 팔더라고요. 흰색 티셔츠에 포인트로 이렇게 핑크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핑크, 가운데 핑크 줄이 하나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사이드에 이렇게 핑크색 줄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 있는 이런 옷이에요. 지금 여기가 촬영 공간이 너무 한정적이어서 다 보이지가 않는데 이런 티입니다. <laughs> 약간 두께감이 있어서 사실 살까 말까 했는데 어, 그냥 샀어요. <laughs> 가격대는 좀 있더라고요. 팔만 원대? 였던 것 같아요. 요즘 이런 형광 컬러가 유행이기 때문에 포인트가 이뻐서 이런 옷을 하나 구매를 했고요. 또 이쪽에도 하나 있는데 지금 빨아놔서 좀 꾸깃꾸깃한데 이거 입고 나온 거 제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번 브이로그, 저저번 <laughs> 브이로그에도 입고 나왔거든요. 몽키타임이라는 곳에서 샀어요. 거기 약간 편집샵이더라고요. 그래서 하라주쿠에도 매장이 있다고 했었어요. 되게 특이해서 너무 보자마자 이뻐가지고 구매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옷인데 파랑색 스트라이프와 이런 핑크색 스트라이프가 같이 디자인되어 있는 그런 옷이고요. 일단 오른쪽에는 소매가 이렇게 달려있지만 왼쪽에는 소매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왼쪽에. 여기 주머니도 하나 달려있고 이렇게, 그리고 뒤에는 여기 이렇게 슬릿이 들어가서 여기 뒤 등이 살짝살짝 보이는, 되게 이뻐요. 여름에 되게 어울리는 셔츠고 입었을 때 이쁘다는 얘기 되게 많이 들었어요. 되게 상큼상큼하고, 근데 이게 브랜드 옷인가 봐요. 그래서 가격대가 꽤 나갔어요. 한 이십만 원 돈 했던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의 옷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일본의 루미네 이스트 몽키타임이라는 편집샵이 있으니까 거기를 한번 가보시고, 아니면 하라주쿠에도 몽키타임이 있다고 하거든요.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신발로 넘어갈 건데 이번 여행에서 가장 돈을 많이 쓴 <laughs> 그런 제품입니다. 짜자잔! 어, 무거워. 어, 무거워. 발렌시아가 트리플 S 신발이고요. 어, 무거워 죽겠네. <laughs> 무거워요. 엄청난 무게를 자랑하는 아이예요. 저는 발이 이백육십이어가지고 어, 사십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앞에 사십이라고 써져 있죠? 여기는 이 바닥이 너무 이뻐. 이렇게 발렌시아가라고 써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제 한국 와서 몇 번 신고 다녔는데 벌써 많이 더러워졌다. 되게 불편한 게 사십 사이즈가 저한테 조금 커요. 약간 삼십구 사이즈도 신어봤는데 삼십구 사이즈는 애매하게 좀 딱 맞는 느낌이라 뭔가 갑갑할 것 같아서 사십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사십 사이즈는 걷다 보니까 너무 커서 헐거덕 헐거덕 거리더라고요. 진짜 너무 걸을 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어, 백화점에 가서 이거 깔창 같은 거 새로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이 흰색 이 제품이 구할 수가 없어요. 들어와도 진짜 빨리 품절되고요. 이 사십 사이즈는 거의 잘 들어오지 않는다고 해요. 삼 구도 없어가지고 엄마는 예약을 걸어뒀다가 지금 아직까지 연락이 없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요 흰색이 정말 잘 나가는 컬러구나, 한국에서 <laughs> 그 생각을 했고, 일본이라고 더 싸지는 않았어요. 한국이랑 똑같았습니다. 이게 신었을 때 봐야 이쁜데 너무 이쁩니다. <laughs> 이뻐서 제가 워낙 캐주얼을 잘 입기 때문에 잘 신고 다닐 것 같아요. 일단 좀 수선 좀 하고 <laughs> 깔창 좀 깔고. 얘는 가격이 어, 백십만 원대? 백십 얼마였어요. 어우, 무거워. 저걸로 운동해도 되겠어. 아, 제가 끝인 줄 알았는데 운동화 하나 더 샀네요. 갖고 올게요. 저의 나이키 운동화입니다. 진짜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아까 발렌시아가에 비하면 한 손으로 들기 너무 편한 가벼움. 이것도 오모테산도 쪽에 있는 아트모스? 거기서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일단 비싼 신발을 하나 구매하기도 했고 해가지고 아 이제 그만 사야겠다, 이제 신발 더 이상 사면 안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지나가다가 이렇게 디피되어 있는 게 너무 이쁜 거예요. 바로 들어갔어요. <laughs> 요즘 유행한다는 이 형광 컬러, 뭐 여러 가지 색깔의 조합이 있고 이렇게 에어, 뭐 나이키 이런 포인트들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 양쪽의 컬러가 다르죠? 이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트모스랑 콜라보한 제품인 건지 아트모스밖에는 판매를 안 하고 있더라고요. 한국에도 아트모스가 있긴 하거든요. 거기 그 압구정동에. 거기서 판매를 할지 어쩔지는 모르겠네요. 에어맥스 제품인 것 같고 여기 에어맥스라고 써져 있거든요. 여기에. 얘는 가격대가 한 십만 원 후반대? 그렇게 비싸지 않았어요. 십만 원 후반대의 제품이고 엄마도 이걸 보자마자 너무 사고 싶어 하신 거예요. 엄마랑 저랑 좀 스타일이 좀 비슷하거든요. 보는 눈이. 둘이 커플 신발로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잘 샀어. <laughs> 이렇게 해서 모든 제품 하울을 보여드린 것 같아요. 일단은 큰 돈이 들어가서 아마 한 이백만 원 가까이 정도 소비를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여러 가지로 눈도 즐겁고, 어, 쇼핑도 아주 재밌게 하고 온 그런 여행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의 일본 도쿄 쇼핑 하울이 이렇게 끝이 났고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를 꾹꾹 눌러주세요. 아, 혹시 오늘 입으신 옷 왠지 궁금해하실 것 같은 느낌이 파바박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리자면은 애나더 스토리즈에서 구매를 했었고요. 작년인가 재작년에 구매한 제품이어가지고 사실 지금은 판매 안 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